증세가 심하거나 좀 기본적인 치료를 해도 잘 안 낫는다면 꼭 사실 제일 백 퍼센트 확실한 방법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스병원 신경외과 권정규 원장입니다. 오늘 좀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허리 통증의 중요한 원인인 디스크랑 협착증 이런 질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뭐 허리, 요추의 구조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면요. 여기 모형에서 보시듯 이제 이쪽이 이제 배 쪽이고 이쪽이 등 쪽입니다. 그래서 허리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이렇게 있고요. 이 뼈와 뼈 사이에 이렇게 보이는 구조물이 뼈와 뼈를 받쳐주는 디스크, 뭐 추간판이라고 하는 구조물입니다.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신경. 이 신경은 이제 중심신경이 있고 이쪽 가지신경이라고 해서 이렇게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히 이제 구조물은 이해가 되셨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제 허리가 아프시면 본인이 디스크인지 협착증인지 이거를 명확히 알기를 좀 원하세요. 사실 디스크랑 협착증은 거의 증세도 비슷하고 치료도 비슷하고 진단도 비슷하고 사실 예방도 비슷해요. 환자분들이 제일 아셔야 될 부분들은 이제 어떤 증세가 있을 때 병원에 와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치료나 예방이 중요한지 이것을 아시는 게 중요하죠. 먼저 디스크, 이제 흔히 말하는 추간판 탈출증이라 부르는데, 이런 디스크 질환은 이제 뼈와 뼈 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이제 보통 뼈와 뼈 사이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이제 동그라미처럼 디스크가 이제 노란 신경 쪽으로 밀려나가서 신경을 누르는 질환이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보통 환자분한테 설명할 때 여드름에 비유해서 많이 설명을 하는데요. 뭐 여드름이 우리가 부풀어 올라 있어서 빨갛게 되어 있으면 아프기도 하죠. 그리고 그 여드름이 심해지면 터져서 그 안에 내용물이 나오죠. 흔히 말하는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협착증. 협착증을 말 그대로 이제 좁아진 상태. 그러면 어디가 좁았느냐? 신경 길이 좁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제 뼈와 뼈 사이에 추간판이 있고 신경길이 이렇게 뒤쪽으로 지나가는데 엠알아이상에서는 이제 하얗게 보이는 물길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앞뒤로 까맣게 막혀있는 동그라미로 보이는 그 부분들이 있죠. 저 부분에서는 하얀 부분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태를 협착증이라고 하는 거죠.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신경이 어느 부위가 얼만큼 눌리느냐가 치료나 예방에서 사실 제일 중요하죠.
이 디스크나 협착증의 증세는 그럼 어떤 것이냐? 허리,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까지 신경이 쫙 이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허리나 엉치, 허벅지, 종아리 뭐 개별적으로 아프기도 하지만 이제 복합적으로 허리에서부터 다리까지 같이 아플 수도 있는 거죠. 눌린 부위나 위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고요. 갑자기 디스크가 파열되는 급성 디스크 파열이 되게 되면 이 특징적인 증세가 있으세요. 뭐 특별히 내가 일상생활을 무리하지 않았는데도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 환자분들이 표현하시는 방법이 허리 쪽에서 뭐 뚝 하는 느낌이 났다든지 찌릿한 느낌, 그리고 뭐 허리가 내려앉는 느낌, 그러면서 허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세수를 하려고 이렇게 숙이잖아요. 이런 숙이는 동작을 해서 통증이 더 심해지는지, 아주 심한 경우에는 막 움직이지 못할 정도여서 구급차를 타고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만성 디스크 질환은 이제 여러 차례, 일 년에 뭐 수차례 뭐 허리 때문에 아파서 치료를 받았다든지, 조금만 무리해도 허리가 자주 아프고, 그리고 젊은 시절부터 허리가 이렇게 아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은 만성적으로 디스크가 좋아졌다 나빠졌다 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디스크든 협착증이든 심한 경우에는 대소변 장애, 그리고 이제 보행 장애, 걷는 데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중심신경이 상당히 이제 많이 눌렸을 때 그런 증세가 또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협착증. 협착증은 사실 만성 디스크 질환과 좀 증세가 좀 비슷해요. 뭐 수차례 여러 종류의 뭐 허리 통증, 방사통, 보행장애가 발생하고요. 협착증은 사실 노화로 생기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점점 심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협착증을 진단을 받고 예전에는 뭐 가벼운 약이나 주사 치료를 해도 좋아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런 똑같은 치료를 해도 차도가 없거나 나, 나날이 심해지는 이런 게 협착증의 좀 특징적인 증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막 문진만으로는 사실 구분이 안 되거나 뭐 어느 정도로 심한지를 사실 알 수가 없어요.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 이런 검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제일 정확한 검사는 사실 엠알아이긴 하죠. 그렇지만 대부분 처음에 병원을 가면 엑스레이를 많이 찍긴 해요. 엑스레이가 좀 간편하기도 하고 검사도 빠르고 저렴하기도 하죠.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디스크나 협착증이 진단이 되느냐, 사실 정확하게 진단이 되지는 않습니다. 엑스레이에서 퇴행성 변화가 심하다든지 이런 뼈와 뼈 사이의 간격이 많이 좁아져 있다든지 하면 디스크나 협착을 의심할 수 있긴 하지만 사실 이걸로 알 수가 없죠. 이제 이게 같은 환자분의 엑스레이, 씨티, 엠알아이거든요. 이 환자분의 엑스레이를 보면 뭐 뼈와 뼈 사이의 간격도 괜찮고 뭐 특별히 뼈가 어긋나거나 정렬이 틀어져 있거나 이런 것도 없거든요. 근데 씨티상에서 보면 약간 회색 부분이 디스크가 부풀어 올라 있는 게 좀 의심이 가요.
근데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정확하게 이제 까만색으로 디스크가 터져서 밀려 나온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제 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엑스레이에서 괜찮다고 해서 디스크나 협착이 없느냐, 사실 그렇지는 않고요. 증세가 심하거나 좀 기본적인 치료를 해도 잘 안 낫는다면 꼭 엠알아이를 찍어보는 게 사실 제일 백 퍼센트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럼 이제 엠알아이를 처음부터 찍어야 되느냐? 사실 좀 엠알아이가 비용도 비싸기도 하고 시간도 걸리기도 해서 처음부터 찍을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뭐 증세가 얼마 되지도 않았고 뭐 통증이 아주 심한 정도가 아니라면 이제 디스크에 준해서 기본적인 치료를 먼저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런 치료를 해도 안 낫거나 통증이 너무 심하다든지 아니면 이제 증세가 계속 반복된다든지 하면 엠알아이를 찍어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이제 환자분들이 엠알아이를 찍었다고 해서 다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이제 검진의 차원에서 엠알아이를 찍어서 본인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아야 이제 예방을 하고 관리를 할 수 있고, 같은 증세가 반복이 됐을 때 아, 내가 이제 뭐 디스크인지 협착증인지 병원을 방문해서 정확하게 빨리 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나중에 이제 계속되시면 찍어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지금까지 디스크나 협착증의 어떤 병인지, 뭐 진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증세가 있을 때 병원을 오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디스크와 협착증의 어떤 뭐 조금이라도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약간 특징적인 사례라든지 오해하기 쉬운 증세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